사 학년 일 학기를 마치고 휴학을 하고 유럽으로 배낭여행을 떠난 적이 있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기 전에 좀 더 넓은 세상을 보고 싶다는 생각과 저의 견문을 넓혀야겠다는 그러한 생각을 해서 친한 교회 친구 한 명과 유럽으로 떠난 것이었습니다. 출발은 이천 년 오월 말이었고 저의 첫 번째 목적지는 영국이었습니다. 일본을 거쳐서 유럽에 도착해서 아시는 목사님의 친척집에서 며칠을 머물면서 영국 런던의 유명 관광지를 둘러보고 구경했습니다. 사실 이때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외국에 나가는 것이어서 보는 모든 것들이 다 신기했습니다. 영국에 가니까, 런던에 가니까 웨스트민스터 사원도 있고 빅벤도 있고 트라팔가 광장도 있고 거기에 넬슨 제독의 동상들도 있고 예전에 제가 교과서에서 보았던 모든 것들이 제 눈앞에 있으니까 너무나도 신기해서 보이는 대로 닥치는 대로 카메라 셔터를 눌렀던 그러한 기억이 있습니다. 당시에 저에게는 런던에서 보았던 모든 것들이 다 신기했지만 정말로 신기했던 것 하나는 대영 제국 박물관 안에 있는 대영 박물관 안에 전시되어 있는 한 유물이었습니다. 그것은 로제타 스톤이라고 불리우는 그러한 비석이었습니다. 아, 이 로제타 스톤은 기원전 백구십육 년 고대 이집트에서 제작되어 멤피스라는 곳에 세워진 화강암 비석으로서 고대 이집트어로 된 법령이 위에서부터 신성문자, 그리고 이 신성문자를 간소화해서 사용하던 이집트의 민중문자, 그리고 고대 그리스어의 세 가지 문자로 번역이 되어서 쓰여 있는 화강암 비석이었습니다. 이 돌에 쓰여진 그리스어를 기반으로 해서 천팔백이십이 년에 장 프랑수아 샹폴리옹과 토마스 영이라는 사람이 수천 년간 읽는 방법이 잊혀졌던 이집트의 상형 문자를 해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역사적인 가치로만 따지면 정말로 어마어마한 그러한 비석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대영 제국 박물관에 있는 많은 전시물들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전시물 중에 하나였습니다. 제가 이런 스토리를 미리 여행 책자를 통해서 읽고 그것을 보았더니 이 비석이 제 눈앞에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놀랍고 신비로웠던 그러한 경-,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사도행전 일 장 전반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마치 로제타 스톤을 보았을 때와 같은 놀랍고 신비로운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고난을 받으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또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이후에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사십 일을 계시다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리워 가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실 때 사도들에게, 자신의 제자들에게 마지막 부탁, 마지막 명령을 주십니다. 그것도 어떻게 해야 할지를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모호하게 말씀하신 것도 아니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참 놀랍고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의 그 장면들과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하셨던 그 말씀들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는 것, 그것을 내가 지금 읽고 있다는 것, 이게 생각해보면 너무너무 신기하고 너무너무 신비로운 그러한 경험입니다. 주님께서는 승천하시면서 그동안 수고했다, 나는 간다, 뭐 이런 얘기 하시면서 하늘로 올라가신 것도 아니고 그냥 열심히 복음을 전해라 라고 두리뭉실하게 말씀하신 것도 아닙니다. 그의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클리어하게 명령을 주십니다. 그런데 주님의 이 명령, 승천하시면서 주신 주님의 이 명령은 우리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사역하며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지를 이 시간 저희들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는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의 권능으로 사역하라고 하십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구절은 오늘 본문 사 절의 말씀입니다. 사 절 말씀에 보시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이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사 절에 보시면 주님께서 주신 두 개의 명령이 나옵니다. 첫 번째 명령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실 주님의 이 명령은, 첫 번째 명령은 우리가 쉽게 이해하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제자들, 즉 사도들이 예루살렘에 머물 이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주님의 승천 현장에 있었던 제자들의 대부분이 갈릴리 출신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나오는 천사의 말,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라는 말에서 그곳에 모인 무리의 대부분이 갈릴리 출신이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갈릴리에는 제자들의 가족이 있고 친척들이 있고 친구들이 있고 그들의 생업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또한 예루살렘은 주님을 죽인 사람들로 가득한 제자들에게는 원수들이 있는 그러한 지역이었고, 주님을 죽였던 그들이 우리 주님의 제자들을 죽이지 않으리라는 그러한 보장이 없는 절대로 안전하지 않은 곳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의 상황에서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머무는 것보다 갈릴리로 돌아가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 좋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명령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사 절 하반절에 나오는 주님의 두 번째 명령에 그 답이 있습니다. 사 절 하반절에 보시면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사 절에 나타난 주님의 명령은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것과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그러한 명령이었습니다. 여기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이라는 표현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 나오는 표현과 완전히 동일한 표현으로 그것이 무엇인지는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면 나옵니다. 오 절 말씀에 보시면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하셨는데 그 약속하신 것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실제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성령님을 성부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내주실 것과 이 일이 이루어지도록 기도까지 하시겠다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바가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시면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기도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이십육 절에도 보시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주님께서 사 절에서 하신 명령은 명령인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명령은 성령을 받고 성령으로 충만하라는 그러한 명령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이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제자들의 복음 전파 사역이 하나님의 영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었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도행전의 시작을 성령에 대한 언급으로 가득 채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성령에 대한 언급이 사 절에도 나오고요. 그리고 오 절에도 나오고요. 그리고 팔 절에도 보면 모두 성령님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성령을 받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의 제자들에게 가장 우선하고 가장 필요하고 가장 먼저 이루어져야 할 것이 바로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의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로 선포되셨듯이 이제 예수를 닮아 그 길을 가야 할 제자들도 하나님으로부터 성령 세례를 받아서 세상으로 나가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권능과 능력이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일이 아닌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그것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인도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어찌 할 수 없을 때에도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며 우리가 그 사명을 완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성령의 뜻대로 주의 사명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주님의 명령이자 우리의 사명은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주님의 증인이 되라고 하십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을 보시면 제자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님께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때와 시기가 지금이냐고 시간에 대해서 묻습니다. 사실 제자들의 이 질문은 이스라엘의 역사와도 관련된 그러한 질문입니다. 제자들이 말한 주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때란 이스라엘이 다윗 시대에 누렸던 부귀 영화의 때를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을 역사상 가장 유능하고 훌륭한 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윗이 통치하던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나라가 시작되고 강성하며 영토 확장을 통하여 강대국으로 부상하던 그러한 때였습니다. 또한 유대 지역을 호령하며 가는 곳마다 승승장구하고 주변국들로부터 조공을 받으면서 강대국의 특권을 누렸던 때가 바로 다윗의 때였습니다. 제자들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때의 영광, 정치적 영광을 다시 회복하신 줄 알고 예수님께 질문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제자들의 질문에는 이러한 때에 대한 질문 말고 음흉한 의도가 그 안에 숨어 있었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을 회복하시면 자신들에게도 한자리 떨어질 것이라는 그러한 기대하는 마음들이 그들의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이들의 생각에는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이제 예수님께서 진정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나라를 세우시면 예수님과 함께 자신들이 일 등 공신으로 한자리 차지할 것이라는 그러한 마음들이 그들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이러한 생각과 마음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위해 모인 이때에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전에 예수님을 따라다닐 때부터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영생을 이야기하실 때에 제자들은 서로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서로 싸웠던 적이 있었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의 영광스러운 나라에서 오른쪽과 왼쪽에 앉게 허락해달라고 부탁했을 때에 다른 제자들은 이 일을 보고 분이 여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탁했던 제자나 그것을 보고 있던 제자들은 자신들이 누리게 될 그 위치, 그 자리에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시고 어떤 일에 관심이 있는지는 생각하지도 않고 눈에 보이는 이익을 채우는데 급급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따지고 보면 제자들의 이 질문은 그들의 영적인 무지와 그들의 음흉한 의도를 여실히 드러내는 그러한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제자들의 질문에 우리 주님은 칠 절에서 다음과 같이 대답하십니다. 칠 절에 보시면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다윗의 영광을 회복하고 로마의 식민지를 끝낼 때와 시기가 지금이냐고 묻는 이 제자들의 질문에 우리 주님은 때와 시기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에 제자들이 신경 쓰거나 알아야 할 것은 아니라고 답을 주십니다. 여기서 칠 절에 너희의 알 바 아니요라는 이 구절은 원문을 직역하면 아는 것은 너희의 것이 아니다라는 것으로 직역할 수 있는데, 여기에는 너희가 해야 할 바는 따로 있다라는 뉘앙스도 포함하고 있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따로 해야 할 바가 무엇입니까? 팔 절에 보시면 주님의 또 다른 명령과 우리의 사명 하나가 나옵니다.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집중하시며 관심을 가지시는 것은 바로 제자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본문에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너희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의 관심은 바로 너희, 즉 제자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나아가서 너희에게 관심을 가지신 우리 주님께서는 너희가 내 증인이 되는 것에 관심이 있고 그것이 바로 너희들의 사명이다 라고 팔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의 증인이 되는 일, 제자들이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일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권능을 받는 것에도 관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에도 관심이 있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온 유대에 다니는 것과 사마리아로 가는 것에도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땅끝까지 가는 것에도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우선이 되는 예수님의 관심은 제자들이 주님의 증인이 되는 것, 바로 거기에 가장 큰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나오는 지명들, 즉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는 제자들이 복음 들고 가야 할 장소를 지칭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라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해 볼 수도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어디에 있든지 어디를 가든지 예수님에 관해서 보고 듣고 배운 것을 그대로 증거하는 것, 즉 증인이 되는 그것에 관심이 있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는 그 순간까지도 제자들에게 관심을 가지셨고 그들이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간절히 원하셨던 그 증인, 이 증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원래 증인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마르티스라는 그러한 단어로 자기가 직접 보고 들은 바를 확언하고 증언할 수 있는 자를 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면 이 증인은 종종 순교자를 다르게 표현하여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 절을 보시면요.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의 돌에 맞아 순교한 스데반에게 증인이라는 호칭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칠 장 육 절에도 보시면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성도들이 예수 때문에 흘린 피를 증인들의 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보면 증인이나 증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에 대해서 입으로 증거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과 온 생명까지 다해서 증거하는 사람을 가리킨다는 것을 우리는 짐작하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증인을 다음과 같이 비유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증인, 예수님께서 자신의 제자들이 되기를 원하셨던 그 증인은 땅에 떨어져 죽는 한 알의 밀알, 밀알 같은 사람이라고 빗대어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증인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증인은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고 받은 것을 우리의 입으로 증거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는 자들, 그들이 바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증인입니다. 입으로 증언할 수 없는 증인이 의미가 없지만 입만 있고 삶이 없는 증인도 여러분 의미가 없습니다. 성경과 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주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았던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모두 그들의 입과 말뿐만 아니라 그들의 몸과 삶으로 주님을 증언했던 그러한 증인들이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가 말과 삶으로 주님을 온전히 드러내고 온전히 전할 수 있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주님의 명령과 우리의 사명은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은 승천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 절을 보시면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제자들이 보는 데서 올리워 가셨고 구름이 예수님을 가리어 보이지 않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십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올리워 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 즉 천사가 나타나 하늘을 쳐다보는 제자들에게 말하는데 그것이 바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의 말씀에서 천사는 주님께서 승천하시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늘만 쳐다보는 제자들을 책망하면서 언젠가 때가 되면 하늘로 올라가셨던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천사의 말을 통해서 다시 오실 것을 말씀하셨고 제자들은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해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에게 주어진 세 번째 사명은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그것은 앞에서 언급했듯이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서 우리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복음의 증인이 되어서 최선을 다해 그 지역을, 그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야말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바른 자세입니다. 진정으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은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들과만 교류하거나 교제하지 않고 하나님을 모르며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나아가 복음을 전하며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다시 오실 주님을 바르게 예비하는 것입니다. 설교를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위에서 살펴본 세 가지 주님의 명령은 사도행전 일 장 당시에 승천하신 예수님께 부탁을 받은 제자들만의 사명이 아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의 사명이기도 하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약속하신 성령의 권능을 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안에는 성령님께서 이미 내주하고 계십니다. 성령께서 우리들의 이 마음속에 이미 들어와 계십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증인의 삶과 다시 오실 주님의 삶을 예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시면서 우리는 과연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명하시고 부탁하신 증인의 삶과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삶을 잘 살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며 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증인의 삶을 시작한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우리들에게 주신 이 주님의 마지막 명령, 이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